5월 4일 수요일 오전, 조용하던 이곳에 무엇인가 도착했다. 소고기 뭇국과 나물, 멸치볶음으로 이루어진 맛있는 반찬을 정의만나 봉사자들이 꼼꼼하게 살펴보고 있다. 원래는 매주 이 시간에 모여 재료 손질부터 시작해 모든 반찬을 정성스럽게 만들어 준비했으나 코로나로 인해 상황이 바뀌게 되었다. 하지만 반찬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기에 사역은 멈출 수 없었다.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음식 골라가지고 저희들이 시장 가서 정말 정성과 사랑으로 저희들이 준비해서 어르신들을 직접 해드리고 싶지만은 그런 아쉬움이 좀 많이 있고요. 혹시라도 참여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은 언제든지 저희들 환영하니까 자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도 그런 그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행복을 맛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사랑을요. <laughs> 사랑합니다.
정의만나 사역에 정재상 담임 목사도 함께했다. 봉사자들과 방문할 가정을 한 번 더 체크하고 기도로 축복을 더한다.
이상으로 반찬을 들고 어려운 이웃들을 찾아갈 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반찬이 배달될 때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십시오.
광고만 나오니까 내가 찾아가지 아니하면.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길을 나서고 인근 지역의 독거 어르신, 소외계층, 위기가정에 반찬을 제공하기 시작한다. 기도로 섬기던 정재상 목사도 가정의 달을 맞아 특별히 함께 배달을 하며 직접 어르신들을 찾아뵈었다.
이렇게 찾아뵙고 너무 미안하고 그냥 감사하고 어떡해요.
아유, 미안하실 거 없습니다.
아우, 어떡하면 좋아.
맛있게 드시고요. 또 한 주간도 건강하게
아우, 목사님까지 오시면.
반찬이 왔습니다.
9년째 이어온 정의만나 사역은 도봉구 주민센터의 추천을 받아 복지정책의 사각지대에 놓인 분들을 돕고 있다. 2022년 올해는 총 36가정의 반찬을 드리며 사랑을 전하고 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나이가 지긋하신 한 어르신은 사역팀을 집안으로 불러 시원한 음료수와 과일을 대접하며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작은 거 가지고 가는데 너무 크게 반겨주시고 또 감사해 주셔가지고 그 모습을 보면서 되레 제가 더 충만하게 채워지는 시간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항상 기쁜 마음으로 <laughs> 참석하게 되더라고요. 네.
교회를 가니까 내 마음이 흐뭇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꼭 저는 기도를 하고 오는데 꼭 내가 모르는 거는 많습니다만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기도하고 와요. 정의 교회, 제가 감사의 그 마음의 뜻을 대강 줄거리만 말씀 한마디라도 한번 하고 싶어요.
그렇게 1시간 정도 반찬을 배달하면서 쌍문동 일대를 돌아다니고 왔는데요. 동네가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이 근방이 새롭게 보였습니다. 반찬을 전해드리고 눈을 마주치고 짧은 인사를 나누고 돌아왔을 뿐인데요. 제 믿음이 활기가 있어지는 것 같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모일 수 있게 됐죠. 주차 봉사라든가 반찬 봉사라든가 교사라든가 할 수 있는 가벼운 봉사나 섬김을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에요, 활력이 생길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덕을 더하는 거예요.